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리츠 블루투스 이어폰 어쿠스틱 TWS7을 언박싱을 해볼게요. 박스를 뜯어볼게요. 박스는 광택도 나고 견고해 보입니다. 정품 인증 스티커를 제거하시면 패키지가 쉽게 열립니다. 먼저 구성품인데요. 본체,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스, 상품 설명서, 이어서 이어팁, 대중소가 있습니다. 케이스 디자인은 깔끔하고요. 광택이 있네요. 작고 가벼워서 휴대가 용이한데요. 손안에 들어가는 초소형 사이즈입니다. 뚜껑을 열어볼게요. 케이스 자동 충전을 지원하고요. 마이크로 5핀 충전을 지원합니다. 최대 32시간 사용합니다. 본체 디자인에 로고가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죠. 이어팁도 자신의 귀에 맞게 대중소로 맞춰서 꽂으시면 됩니다. 하얀색이 너무 예쁘네요. 본체 한쪽당 4.6g입니다. 가볍습니다. 폰이랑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품 하나만 들어도 페어링이 됩니다. 충전 케이스 커버를 닫습니다. 기기 검색을 통하여 britz Acoustic TWS7 선택하면 페어링이 완료됩니다. 귀에 이렇게 또 꽂으시면 되고요. 음악 감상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전화 수신 시 자연스럽게 전화를 받을 수 있는 핸즈프리 기능이 있습니다. 고감도 마이크를 통해 고음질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QCC 3020 칩셋 적용을 했는데요. BT 5.0 aptX 고음질 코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고해상도의 음원을 끊김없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 대비 품질이 훌륭한 제품인데요. 특히 높은 생활방수 IPX5로 운동하기에 적당한 제품입니다. 가격과 품질 모두 다 갖춘 제품 britz Acoustic TWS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